아마 이 시는 다윗이 아주 위급한 상황, 위기 상황에서 지은 시로 보여집니다. 이 시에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의지하는 자를 고통에서 건지시고 보호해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두드러지게 강조하고 있는 그런 시가 됩니다. 주님은 우리가 어려울 때나 특히 고난당하고 고통당할 때 돌보시고 지키시고 거기서 건져주시는 주님이시다. 우리는 그렇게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1절부터 6절까지를 보면 원수의 추적과 압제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자신의 앞길을 인도해 주실 것을 반석이시요 산성 되시는 하나님께 간구하며 자기의 생명을 주의 손에 맡긴다고 노래합니다. 전폭적 의지를 말하고 있죠. 또 7, 8절에서는 그리고 곧바로 그 하나님을 믿기에 승리의 확신을 노래하며 찬양하는 그런 확신에 찬 찬양을 드립니다. 여러분, 주님께 의지하고 나서 찬양하며 확신 가운데 서야지, 의지하고 나서 여전히 근심 걱정한다면 그건 의지하는 게 아니죠. 우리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 생각해 봐야 할 내용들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한번 그걸로 끝난 것이 계속되니까 다윗은 다시 9절부터 18절까지 해서 원수에 의한 고통, 슬픔, 근심, 탄식을 노래합니다. 이웃과 친구들에게도 조차 외면당하고 원수들로부터 생명의 위협을 받는 자신의 절박한 상황을 토로하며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그가 다윗다운 것은 그런데 주만 의지합니다. 이 뒷부분이 중요해요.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믿습니다. 그 다음에 19절부터 24절 절망적 상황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회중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바라고 두려워하지 말아라. 강하고 담대해라. 자신의 간증 어린 시를 노래한 뒤에 백성들을 향하여 권고하는 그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1절부터 6절까지를 보면 고난에 직면한 다윗이 하나님께 피한다고 그렇게 노래하죠. 하나님만 의지한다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패배를 당하고 수치를 당하지 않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확신하며 그런 기도했습니다.
참 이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기도하는데도 기도는 하지만 여전히 안절부절하고 여전히 두려워하고 여전히 걱정 근심에 가득 차 있다면 그건 의지하는 게 아닙니다. 믿음을 갖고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 온전히 위탁하는 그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다 하는 것이죠. 계속해서 우리가 보시면 마치 하나님께서는 바위처럼 든든하게 안전을 보장해 주시는 하나님, 이 세상의 어떤 위협으로부터도 지켜주시는 가장 안전한 피난처, 그런 노래를 지금 하고 있죠. 주께 피하는 자는 언제나 안전합니다. 귀를 기울이시고 건져주시는 견고한 바위, 또 구원하시는 산성, 인도하시고 지도하시는 하나님, 진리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확신하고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한 그가 7, 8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이다. 넓은 곳이라고 하는 말은 좁은, 아주 그야말로 뭐라 그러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진퇴유곡. <laughs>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 후퇴할 수 없는 골짜기에 처박힌 그런 골짜기에 있지 않고 넓은 곳에 두셔서 어디로든지 갈 수 있도록 나를 자유롭게 해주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당하는 건 누구나 당합니다. 그렇죠? 모양이 다르고 강도가 다를 뿐이지 다 당하고 있어요. 세상에 고난 없는 사람은 늘 얘기하지만 딱 한 종류의 사람밖에 없어요. 어떤 사람, 죽은 사람입니다. 그는 고난도 없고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흙이 돼버렸죠. 자, 그런데 우리가 그러한 상황 속에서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장점이고 유익점이고 큰 은혜가 되는 줄로 믿는 것이죠. 우리가 언제든지 오직 하나님께로만 의지하고 하나님께로만 맡겨드리고 도움을 구하는 이 믿음이 있는 한 어떤 어려움도 우리를 망하게 할 수 없다. 이 사실을 확신하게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9절부터 18절까지는 위험 속에서 구원받은 자가 하는 찬양입니다. 드디어 그 어려움 속에서, 환난 속에서, 위기 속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 13절까지를 보면 다시 그는 자신의 위험을 토로합니다. 하나님 앞에 노래하면서 고백하죠. 고통 중에 있으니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고 일생을 슬픔과 탄식으로 보낸다고. 죄악 때문에 기력이 약해졌고 뼈가 쇠한다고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참 여러분, 고난과 고통 때문에도 그렇지만 여기 보면 자기의 죄악 때문에 그렇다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죄악 때문에 뼈가 쇠하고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 속에 하나님께 부르짖은 적이 얼마나 있습니까? 특히 예수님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시를 고백한 후에 은혜를 핑계로 죄를 아주 가볍게 여기는 무서운 잘못이 우리 속에 도사려지고 있지 않는가. 다윗은 하나님을 그토록 경험해왔던 그가, 하나님을 찬양했던 그가 내 뼈가 쇠합니다. 뭐 때문에? 내 죄악 때문에. 지금 고통 때문에 아닙니다. 내 죄악 때문에 내 뼈가 쇠한다고. 참 우리가 이런 기도로 주 앞에 날마다 정결함 가운데 나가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으시고 쓰신다. 늘 이 생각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이웃에게조차도 심히 당하고, 여기 보니까 대적들에게는 욕을 당하는데 이웃들로부터는 심히 당한다. 야, 참 인간이 이런 존재인 것 같아요. 평상시에는 뭐 좋다 어쩌다 밥 먹자 뭐 어쩌다, 문제가 생기면 이웃 사람들이 더 욕을 해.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더 욕을 해요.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내가 얼마나 자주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럴 줄 알았다. 꼴 좋다. 이런 식으로 이웃이 욕을 해요. 참 조심해야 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친구가 놀라고 행인들이 자기를 피했다고 한탄을 합니다. 잘 지내다가도 문제가 생기면 나를 멀리하고, 이때 느끼는 외로움, 이때 느끼는 고통과 슬픔, 참 큰 것이 아닐 수 없다. 그런 걸 보죠.
자, 그래서 그가 계속 말합니다. 사람들에게 자신은 잊혀져 버렸고 자기는 깨진 그릇 같으며 무리의 비방 소리를 들었고 두려움이 나를 우겨쌌고 원수들이 함께 내 생명을 빼앗으려고 모의를 하고 음모를 하고 회의를 한다고 한탄을 합니다. 이 지경 되면 아마 살맛 안 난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목을 맬 거예요. 네? 자살을 하죠. 그러나 그러한 고통 속에서 낙심, 좌절, 한탄만 하지 않고 하나님께 그 모든 문제들을 가지고 직접 나아간 다윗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마땅한 삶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 상황을 하나님께 아뢰어 그 극한 고통으로부터 구해 주실 것을 간구한 그의 모습이죠. 14절부터 18절까지 보면 다윗은 또다시 구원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계속 간절히 기도하는 거 보니까 한두 번으로 끝난 게 아니죠. 고통의 연속이죠. 네. 파도 뒤에 또 파도가 밀려온다고, 산 넘어 산이라고, 마귀란 놈이 어떻게든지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이 문제 해결하면 저 문제 갖고 또다시 괴롭히고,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하나밖에 없죠. 뭡니까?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게 위대한 신앙입니다. 위대한 신앙이라고 하는 게 어마한 거창한 것들을 부르짖고 그걸 성취하고 그것보다도요. 어차피 우리 인생은 굴곡의 연속인데 그 연속에 몇 번 해보고 안 되면 에이 그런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는, 이게 바로 위대한 믿음이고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쓰신다. 저는 저 성경을 보다가 하나님의 사람들 크게 쓰임받았던 인물들이 실수하는 걸 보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몰라. 노아가 나중에 다 깨어나서 다 술 취해가지고 그랬었잖아요. 또 아브라함이 얼마나 비열하게 자기 아내 앞세워가지고 제비족 같은 행동을 했습니까? 이삭도 따라서 했죠. 모세도 승깔 나니까 그냥 확 뒤집어 엎으려고 내가 바위에서 물을 내려! 뭐 그러다가 하나님께 이제 벌 받게 되고, 참 베드로도 넘어졌고, 이런 걸 보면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 끝까지 쓰셨구나. 뭐 때문에? 그럴 때 하나님께 돌아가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때.
한없이 끝없이 이어지는 실망과 좌절의 연속 속에 꺾이지 않는 믿음. 이걸 오뚜기 신앙이라고 그러죠. 네. 부활하신 주님이 하나님이시기에, 그분이 나의 주인이시기에, 그분이 하신다고 하는데 걱정할 게 없다 그러시죠. 제가 엊그제 춘천 가서 우리 청원교회 이 목사님 아들 41살인데 2년 전에 결혼할 사람을 하나님께 주셨어요. 두 사람 다 아주 확신을 하고 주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결혼하라고 주신 사람입니다. 근데 2년 동안 결혼을 못하고 있어요. 이 목사 부부도 하나님 뜻을 알고 기뻐하고, 김성로 목사님조차도 그 온 한마음교회가 공동체가 두 사람의 결혼을 인정하고 기뻐하고, 옆에서 그 아들을 제 아들처럼 늘 가까이 돌봐주고 했는데 저와 집사도 기뻐하고, 근데 못해요. 못하고 있더라고요. 작년에도 갔을 때 그 얘기를 했었는데 금년에 또 그 얘기를 하는 것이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 이유인즉은 그 자매 부모가 좀 이상한 데 빠졌어요. 이상한 사교 같은 데 빠진 것 같아. 그래가지고 그 부모가 이 딸 보고 너 그 교회에서 나와야 결혼 허락한다. 한마음교회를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근데 가만 들어보니까 그 뒤에 그 사람들이 나가는 교회 목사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가 갖고 있는 이 사람들을 이용해 먹으려는 나쁜 의도가 보여요, 보니까. 근데 이제 어머니를, 아버지를 거역하고 결혼을 하면 안 되겠다. 늘 이 생각으로 자라왔고, 또 결혼함으로 말미암아 문제가 생기면 교회에 누를 끼게 되니까 안 되겠다. 그래서 제가 그날 말씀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더라고요. 그걸 만났습니다. 만나가지고 둘 앉혀놓고, 너희들 둘 하나님께서 결혼하라고 주신 것을 확신하느냐? 한번 얘기해봐. 각각 얘기해봐. 그랬더니 얘기 들어보니 분명해요. 그러면 주변에 있는 모든 너희들을 아는 복음 안에서 사랑하는 사람들이, 또 교회들이 너희들의 결혼을 축복하기 위해서 좀 준비하고 있고 이미 그렇게 하는 뜻으로 믿고 있는데 왜 이렇게 지연되느냐? 한 가지 이유가 아니냐? 너희들 부모가 그래서 그런 거 아니냐?
너 몇 살이냐? 형제는 41. 자매는 몇 살이야? 36. 너희들이 할 만큼 했다. 그런데 성인이다. 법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너희들의 인생을 너희들이 결정하지 못하고 부모나 그 누구에서 끌려다니는 아이는 아니다. 하나님이 주셨다고 믿었으면 해야지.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못하면 그 불순종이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모든 사람이, 주변 사람들이 다 인정하고 있는데 너희들은 부모 거역하는 걸 그거 못하겠다. 거기다가 공동체에 폐해 줄까 봐 뭘 걱정하느냐. 누가 결혼하라 그랬느냐. 주님이 하라고 했으면 그 뒷것은 주님이 책임지는 거 아니냐. 믿고 하라고. 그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 이런저런 생각하면 염려가 많죠. 걱정이 많죠. 결혼하면 엄마 아빠가 와서 우리 교회 와서 깽판 놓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도 할 테고 말이죠. 목사님을 어렵게 만들지 않겠는가. 그런데 하라신 분이 주님이시면 주님이 알아서 처리하시는데 뭘 그렇게 걱정하느냐. 근데 그 말을 했더니 그 자매가, 문제 자매죠. 자매가 이미 준비가 됐더라고요. 이제는 그래서 그 생각하고 있었노라고. 제가 무슨 얘기를 합니까? 의지하면 완전히 의탁하는 것이죠. 주님 앞에 어려움의 연속이 파도의 뒤를 꼬리를 물고 오는 파도 같을지라도 어느 때까지는 참고 인내하지만 기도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무너지는, 이건 믿음 아니다. 끝까지 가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다. 그런 말씀인 것이죠. 어떠한 고통이 있어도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이 내 하나님이시라고 말하며 하나님만 전적으로 신뢰하겠다고 고백하는 것이죠. 다윗은 그의 얼굴을, 주의 얼굴을 자신에게 비춰주시기를 요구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긍휼히 여기심을 간구하는 시를 지금 읽고 있는 것입니다. 19절부터 24절까지의 응답받은 사실과 찬양을 드리라고 권고하는 말입니다. 자신의 호소와 간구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자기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하셨음을 확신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높이 찬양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값없이 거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자신을 구원해 주셨음을 고백하며 아울러 악인들을 그 악행대로 갚아 심판하심에 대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는 시를 읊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그런 자기가 경험한 그 은혜로운 하나님을 경험한 것을 가지고 성도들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나님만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참, 참 감사합니다. 지난 토요일, 주일, 어제, 오늘 계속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같은 말을 하시죠. 어떻게 하라고요? 강하고 담대하라고. 안형제, 강하고 담대하자. 주님께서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도구니까, 주께서 하실 것이니까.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 저희들에게 다시 연약한 저희들의 믿음을 보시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다윗이 겪었던 뼈가 쇠하는 것처럼 고통스러웠던 그의 그 찬송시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마땅히 평생토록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 앞에 엎드러져 기도할 것을, 그리고 강하고 담대할 것을 권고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하시니 저희들은 순종합니다. 그렇게 오늘도 살고 승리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쌉나이다. 아멘. 아멘.